그런 고용과 그런 사업 시스템을 그대로 승계한 게 지방공사였기 때문에 태생적인 한계가 있었고,
결국에는 누적 손실금이 283억 정도 이렇게 불어났고요. 총 부채가 220억 합쳐서 503억이 돼버린 거죠.
일반적인 상식적인 방법이 아니라 지역의 고위공직자나 유지들의 자녀, 친인척 이런 사람들로 많이 배치가 됐었고요.
이 직원들을 그대로 이제 자리를 보존을 해주려면 공사를 설립해서 공사로 고용 승계를 해주는 방법밖에 없다.
계속 적자가 누적되는 상황에서 유통사업만으로는 이 적자를 해결할 수 없다라고 해서 시도한 게 군납 사기 사건으로 되었던 거죠. 근데 이게 막아지지 않음으로 인해서 발생한 또 영동축협 사기 사건이라는 게 있거든요.
올해 재무 상태를 점검한 결과 503억 원의 마이너스 성적표를 받아든 공기업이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닌데요. 이 공기업은 방만한 경영으로 인한 대규모 사기 사건의 피해를 입기도 했습니다. 부정 부패, 방만경영, 특혜 인사, 공공기관의 모든 고질병을 가지고 있는 이 공기업은 바로 경기도 양평군 양평공사입니다. 어제 오늘 일은 아닌데요. 그런데도 이제껏 제대로 된 개혁과 혁신의 칼날이 양평공사를 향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심층취재 쌍심지에선 지금까지 양평공사가 걸어온 길, 그 길에서 벌어진 문제들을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보다 많은 분이 문제 해결에 동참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인데요. 심층취재 쌍심지, 오늘은 그 어느 때보다 무거운 마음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양평공사, 과연 어떤 기업일까요? 지방공기업법 제49조 규정에 의해 설립된 양평공사는 양평의 유일한 공기업입니다. 농산물의 원활한 유통과 지역개발 및 대행사업 등을 통해 군민의 복리 증진에 기여함을 목적으로 탄생한 양평공사. 그러나 양평공사는 지금 군민의 애물단지로 전락한 지 오래입니다. 그런데도 아직도 많은 군민들이 양평공사가 가진 문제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부실한 공기업의 대명사가 되고만 양평공사. 과연 무엇이 문제였던 걸까요? 우선 그동안 양평공사에 들어간 돈부터 살펴봅니다. 양평군이 지난 11년간 공사에 출자한 출자금은 모두 295억 8,500만 원. 이것은 현금 200억 원과 현물 95억 8,500만 원을 더한 금액입니다. 그뿐 아니라 농업발전기금 40억 원과 각종 지원금과 보조금이 추가 투입됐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많은 투자를 받은 양평공사의 적자 상황은 전혀 개선되지 않았는데요. 양평공사의 누적 결손금, 과연 어떻게 증가해왔을까요? 민주노총 공공운수노동조합 양평공사지부가 발표한 것에 따르면 공사가 설립된 2008년에 누적 결손금은 14억. 그러나 이 금액은 점차 증가해 2010년에는 83억, 그리고 2014년에는 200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그 후에도 해마다 증가한 양평공사의 누적 결손금은 마침내 2017년 218억 원을 거쳐 지난해인 2018년에는 283억 원에 이르게 되는데요. 이렇게 해서 현재 양평공사는 누적 결손금 283억 원에 총부채 220억 원이 더해진 503억 원이라는 막대한 총부실액의 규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무엇이 양평공사 부실을 이렇게까지 크게 만든 것일까요? 많은 이들이 지적하는 첫 번째 이유, 그것은 바로 양평공사의 전신인 양평유통사업단의 적자와 잘못된 고용구조의 승계에 있었습니다.
지방공사의 전신인 친환경 유통사업단의 경우에 어쨌든 좀 무리하게 사업을 추진하고 비전문가들이, 유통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이 사업 경영을 주먹구구식으로 해나가면서 50억 원에 달하는 적자를 만들어 놓은 상황이었고요. 그런 고용과 그런 사업 시스템을 그대로 승계한 게 지방공사였기 때문에 태생적인 한계가 있었고,
친환경 유통사업단 당시 비전문가에 의한 방만한 경영을 주도했던 군은 참담한 실패를 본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양평군은 여전히 공사의 형태로 동일한 사업을 이어갔습니다.
관이 주도를 해서 문제가 많았다면은 제 생각에는 관이 손을 놨어야 맞다고 봅니다. 아, 이거는 민간이 주도하는 게 더 맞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고 전적으로 민간에 맡겼어야 돼요.
양평공사는 출발부터 삐걱거리는 상태였다고 보이는데요. 친환경 농산물 유통에 대한 이해나 철학 없이 다뤄진 사업, 잘못된 고용구조에 정리 없는 무조건적인 승계, 결국 아무런 반성 없는 밀어붙이기식 공사 설립에서 오늘의 막대한 적자는 충분히 예견 가능했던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반드시 짚고 가야 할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고용 승계의 문제인데요. 고용 승계는 근로자의 권리이기도 하지만 그 고용 구조가 애초에 비리나 부정으로 얼룩진 잘못된 배경에서 탄생한 것이었다면 그건 조금 다른 방향의 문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과연 양평공사의 경우는 어땠을까요?
당시 유통사업단은 그 제주도를 포함해서 약 20개 정도의 지점과 판매소를 운영하고 있었어요. 이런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 직원을 약 80명 정도까지도 고용을 했는데, 저는 이 과정에서 좀 문제가 있었다고 봅니다. 그 직원들이 고용되는 과정이 유통 전문가나 좀 일반적인 상식적인 방법이 아니라 지역의 고위공직자나 유지들의 자녀, 친인척 이런 사람들로 많이 배치가 됐었고요. 적자를 발생시킬 수밖에 없는 구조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이 사업단이 그대로 지방공사로 승계가 됐습니다.
왜 양평군은 유통사업단을 공사로 전환시켰을까요? 공사 전환 전 당시 유통사업단은 처음에는 농협에서 맡기로 했다는데요. 그런데 느닷없이 지방공사 설립을 통해 친환경 유통사업을 이어간다는 새로운 계획이 등장했고 그 계획은 현실이 됐습니다.
그러한 맥락 속에서 한 가지 추정이 가능해집니다.
유통사업단 직원들이 공직자라던가 지역 유지 그 자녀 친인척들이 많이 근무를 하고 있었다. 근데 이제 농협으로 넘어가면 이 직원들이 다 이제 해고가 될 수밖에 없으니까 이 직원들을 그대로 이제 자리를 보존을 해주려면 공사를 설립해서 공사로 고용 승계를 해주는 방법밖에 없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많은 이제 공무원들이 그걸 강하게 요구를 했다라는 이야기들이 제가 취재하는 과정에서 좀 들은 부분이 있었고요.
물론 양평공사의 설립 상황을 바탕으로 한 추정일 뿐입니다. 그러나 그 개연성은 결코 낮아 보이진 않습니다. 문제는 양평공사의 인사나 고용과 관련한 문제가 지속적으로 이어져 왔다는 사실입니다.
노조에서 이제 제보한 내용은 그래서 그때 당시 2013년 당시 양평군에서 파견 나와서 근무를 하고 있던 그 군청 공무원이 그 당시 이제 인사 그 관련자한테 서너 명 명단을 불러주면서 이 사람들이 채용될 수 있도록 하라는 압력을 가했다. 그 사람들이 결국 채용이 됐고 이 사람들이 환경기초시설 분야에 근무를 또 하지 않았다고 그러더라고요. 바로 그냥 내근직으로 가서 근무를 했었다라는 제보가 있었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양평공사의 상황을 통해 우리는 현재 우리 사회의 주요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 채용비리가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조직은 사람에 의해 운영됩니다. 만약 그 사람들이 조직에 걸맞지 않은 이들로 구성되어 있다면, 또한 그들이 공정한 경쟁이 아닌 아무런 자격 없이 연줄과 인맥을 통해 들어온 이들이라면 그 조직의 운영 결과는 부정적일 수밖에 없는데요. 이것만 보더라도 양평공사의 문제는 원칙보다는 부정과 비리를 용인한 잘못된 경영, 그리고 그것을 방치한 관리감독의 소홀에 그 책임이 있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방만한 경영 아래에서 양평공사의 몰락을 가져온 두 가지 중요한 사건, 즉 군납 사기 사건과 영동 축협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11년 이력의 양평공사에 가장 큰 타격을 안긴 군납 사기 사건은 2011년에 발생했는데요. 2010년 12월 취임한 고 정욱 2대 양평공사 사장은 막대한 적자가 발생하고 부채 비율이 10,000%가 넘어가던 공사를 살리기 위해 취임 4개월 만인 2011년 4월 친환경 농산물 납품과는 무관한 군부대 공산품 납품을 추진합니다. 당시 양평공사는 유통회사 제2와 군부대 납품 계약을 체결한 뒤 2011년 4월에서 8월까지 4개월 동안 260여억 원 규모의 물품을 제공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양평공사는 132억 원의 돈을 받지 못하는 초유의 사태에 휘말리게 됩니다. 나중에 검찰에 의해 드러난 상황은 유통회사 제2의 배모 씨가 양평지방공사와 군부대 납품 계약을 체결한 후 물품을 공급받은 뒤 군납이 아닌 일반 유통업체에 파는 등의 수법으로 이익은 챙기고 양평공사에 주어야 할 대금은 갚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문제는 지금까지도 이 사기 사건과 관련한 미수금을 받아낼 방법을 찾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정욱 사장에게 진평을 소개했던 인물이 또 있었고요. 사실 그 소송 과정에서 여러 번 증인 조사도 하고 참고인 조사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 관계는 여전히 덮어졌고 정욱 사장 자살로 모든 혐의는 정욱 사장에게 뒤집어 씌워지고 이 사건은 결국은 진상이 규명되지 못하고 정리가 된 것으로 알고 있고요.
세금이 집행되는 공적인 일에는 기본과 원칙이 있습니다. 또한 그 기본과 원칙을 지키기 위해 관리와 감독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불행히도 군납 사기 사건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기본과 원칙은 없었고 관리와 감독 또한 없었습니다.
그거를 막거나 견제할 수 있는 장치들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 먼저 양평공사 경영진 내에 경영 임원진 내에서 명확한 투명한 그런 게 있었으면 또 가능했고, 그거를 견제할 양평공사 내에 이사회가 있었을 텐데 이사회가 또 그거를 막지를 못했고, 그 이사회가 막지를 못했다면은 주무관청이 양평군이 그거를 그 문제를 막을 수 있었을 텐데 양평군청 또한 주무관들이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그걸 또 해결하지 못하고, 그러면 마지막으로는 군의회가 나서서 이 문제에 대해서 막을 수 있었는데 군의회조차도 막지 못했어요.
그렇다면 한 가지 의문이 또 듭니다.
몰라서 막지 않았던 걸까요? 아니면 알고서도 의도적으로 막지 않았던 것일까요? 어느 쪽이든 오늘의 결과를 본다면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군의회에서도 이제 2011년 행정사무감사 때 그 질문을 조심스럽게 조금 던졌는데, 그때 이제 정욱 전 사장님 답변은 별 문제 아니다. 금방 해결된 상황이다. 이 정도로 가볍게 아주 답변하고 이렇게 서로가 이렇게 넘어갔는데, 예, 많이 아쉬운 부분이죠.
문제는 이 같은 방만한 대처가 결국 영동 축협 사건이라는 또 다른 충격적인 사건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입니다. 2012년 발생한 영동 축협 사건 역시 납품 계약 사기 사건인데요. 영동 축협은 48억 원 규모의 돼지고기와 소고기 등 축산물 유통거래를 양평공사와 계약했다고 주장합니다. 문제는 이 과정에 또다시 유통회사 J가 등장하는데요. 즉, 영동축협은 축산물을 양평공사에 거래 확인서를 제출한 J에 납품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후 영동축협이 축산물 유통거래 납품대금 48억 원을 받지 못했다며 양평공사를 대상으로 대금 반환 청구 소송을 진행하면서 불거지게 됩니다. 그런데 재판 과정에서 양평공사는 영동축협과 그 같은 거래를 한 적이 없다는 상반된 주장을 펼쳤는데요. 항소까지 거쳤던 재판 결과는 결국 영동축협의 승소로 이어졌습니다. 당황스러움을 넘어 기이한 사건. 그러나 결국 그 사건의 결과는 양평공사의 몰락을 더욱더 촉진하게 됩니다. 문제는 이 사건의 본질은 단순한 축산물 거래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사라진 돼지고기는 <laughs> 어디에 갔느냐 이런 얘기도 나오고 그러는데요. 그러니까 이 영동축협 그 사건의 발단이 군납 사기 사건으로 인한 피해를 메꾸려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돼지고기가 <laughs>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영동축협과의 거래를 통해서 이 계약서를 가지고 그 진평의 배 사장에게 담보물권을 잡기 위한 수단으로 필요했던 거기 때문에 사실 영동축협 고기가 어디에 있는지의 진위는 <laughs> 저희도 정말 모르겠습니다. 예.
결국 132억 원의 미수금을 비공개적이고 비원칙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했던 잘못된 판단이 영동 축협 사건으로 이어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
문제는 이것을 명백히 밝힐 자료나 근거가 철저히 차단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도 그때 이제 12년 이렇게 취재를 시작하면서 그 정보공개 청구를 한 적이 있었어요. 증평하고 계약서라던가 그때 그 관련된 여러 가지 이제 자료들을 정보공개 청구를 했었는데, 하여튼 결국은 못 받았죠. 결국은 안 주더라고요. 너무 그때 이제 공사도 그렇고 양평군도 그렇고 너무 뻔뻔하더라고요. 없다, 모른다. 그 양평공사 가서 확인해라. 우리가 그런 것들까지 관여를 하면 월권이다. 양평공사 쪽에서는 기업 비밀이라서 못 밝힌다. 계속 근데 그런 자세였거든요.
양평공사 문제를 진행하면서 만나게 되는 가장 큰 걸림돌은 그 과정과 사건의 진위를 명백하게 밝힐 수 있는 자료와 근거가 턱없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입을 열어야 할 누군가가 입을 닫고 있고 그 뒤에는 책임져야 할 누군가가 여전히 영향력을 발휘하고 조정하고 있지는 않은지 의심이 갑니다. 양평공사 사건은 붙여진 사건이 아니라 여전히 누군가가 묻고 있는 사건이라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이게 청산이 있어야 된다라고 이제 주장하는 부분이고요. 이 군납 사기나 뭐 영동축협 뭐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담당 주무관청인 군청이 이걸 어떻게 해결해 보려고 보냈던 공무원들이나 하여튼 관련자들이 있어요. 이 사건에 같이 연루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밝히지 않고 자꾸 이렇게 덮어두려고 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떤 문제를 제대로 고치려면 흔히 발본색원해야 한다는 말을 합니다. 그러나 양평공사는 잘못된 환부를 도려내지도 못했고 그 뿌리를 뽑지도 못했는데요. 다행히 지방 정권이 교체된 후 양평공사의 개혁이 준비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미 지난해 지방선거 직후 인수위가 공사의 분식회계 등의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대대적인 공사 개혁이 예상됐는데요. 또한 양평군은 경영혁신을 위한 전문가 용역을 진행했고 이를 통해 경영혁신 보고서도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양평공사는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날 수 있을까요? 하지만 그 대답은 아직까진 분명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양평군은 올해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공사 임직원의 총연봉 삭감안을 내놓는 등 공사 근로자의 희생을 담보로 한 혁신안을 내놓았습니다. 실제로는 이런 방식은 미봉책에 불과하며 좀 더 근원적인 혁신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양평공사가 독립된 하나의 사업체가 아닌 양평군의 어떠한 정치적 영향력 아래에서 지휘를 받는 단체였고 양평군에서 보낸 퇴직 공무원들이라든가 파견 공무원들에 의해서 운영되어 왔기 때문에 직원들 입장에서는 억울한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방식의 풀어나가는 방식은 저는 옳지 않다고 보고요. 네, 그에 앞서서 먼저 이 문제의 근원이 무엇인가를 먼저 파악을 하는 게 저는 우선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제 생각에는 지난 11년의 과정에서 밀실 경영으로 또는 방만하고 전문적이지 못한 경영으로 500억이 넘는 손실을 이뤄낸 이유에 대해서 밝혀내고 그 책임자들에 대해서 규명하고 처벌이 먼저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것이 없이 또다시 직원들의 희생을 요구하는, 직원들의 뼈를 깎는 노력으로 회사를 정상화시켜라라는 요구는 저는 좀 부당하면서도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다면 지금껏 양평공사를 지켜온 그리고 양평공사 문제 해결 당사자의 한 축인 양평공사 노조의 입장은 어떤 것일까요?
이런 상황이 옛날부터 계속 반복돼 왔습니다. 결국에는 직원들이 그만두고 연봉 동결하고 성과금 안 받고 직원들이 다 책임지고 조용히 넘어가는 맨날 그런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러면은 누군가가, 이제는 저희도 누군가 군에서 담당을 해서 회계감사 다 했는데 그걸 책임진 사람이 있어야지. 우리가 요구하는 그겁니다. 군에서 먼저 개혁을 하라 하면 우리가 살을 깎는 노력을 하겠다. 군에서 담당하는 사람들은 그런 걸 하나도 안 하고 우리가 다 책임지고 또 이게 또 조용히 넘어가서 또 후에 이런 상황이 발생하고 또 직원들이 책임지고 그 세금을 그냥 없애는 꼴밖에 책임자 없이 직원들만 피해를 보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군민들 중에는 양평공사의 해체를 요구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그러나 무조건적인 해체가 결코 답이 될 수 없다는 주장 또한 많습니다.
양평 지역에서 공기업이 가지는 의미, 또한 무조건적인 해체에 숨어있는 진짜 적폐 세력의 책임과 관련이 있습니다.
양평공사가 그동안 이렇게 국민들의 이미지에서는 그 양치기 소년, <laughs> 그리고 세금 먹는 하마, 그리고 이제 11년간의 쌓여진 비리와 폐단들 때문에 적폐공장이라는 그런 평까지 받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신뢰를 많이 잃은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국민들의 입에서 이제는 공사가 해체돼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여론이 좀 얘기가 되고 있는 것도 현실이고요.
저는 해체가 바람직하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해체는 그 이후에 우리가 충분히 뭐 사회적 합의를 이루어서 결정할 수 있는 문제고요. 그것보다는 지난 11년간 왜 양평공사가 문제가 됐고 이 문제는 분명히 사람이 이렇게 문제를 일으켜 왔는데 그런 문제에 대한 책임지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요. 반드시 그 문제 당사자들은 거기에 합당한 처벌을 해야 저는 옳다고 보는데 그런 청산 작업 없이 그냥 단순히 해체해버리고 나면은 이건 우리 지역사회에 안 좋은 교훈 사례가 됩니다.
양평공사는 양평의 유일한 공기업입니다. 친환경 농산물 유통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담당하는 귀중한 자산인데요. 제대로만 운영한다면 지역 젊은이들의 안정적인 직장이 되고 농민들의 생존을 보장해주는 공기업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11년간 공사가 국민에게 보여준 모습은 참담함 그 자체인데요. 공사 정상화를 위해 이제 나서야 할 것은 바로 양평 국민들이 아닐까요? 양평군청과 군의회에만 이 중요한 일을 맡길 순 없을 것입니다. 지역을 지키는 것은 바로 지역 주민이기 때문입니다. 심층취재 쌍심지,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